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죠. 신점숙 작가의 책 흔들리지도 부러지지도 않을 용기, 이 책에 대한 서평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아, 네. 그 택시 운전대를 잡으셨던 분이 어, 한복을 입고 세계를 다니면서 한국 문화를 알리게 된 이야기. 정말 흥미롭죠.
맞아요. 그냥 성공 스토리 이게 다가 아니라 그 배경이 참 궁금해지는데요.
네. 특히 뭐 백혈병 같은 그런 큰 시련들을 겪고도 다시 일어서신 과정. 여기에 좀 주목해야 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번 분석에서는 이 작가님의 경험 속에서 어, 당신께서 실제 삶에 적용해 볼 만한 어떤 용기랄까, 역경을 극복하는 그런 핵심 원리들을 좀 찾아보는 게 목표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흥미로운 이야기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 어, 자료를 보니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시련, 특히 그 불행을 대하는 방식이 좀 독특해요.
네, 맞아요.
그냥 참고 견디는 거랑은 좀 다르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다른 걸까요?
아, 그게 핵심인데요. 불행 자체를 뭐 부정하거나 아니면 피하려고만 하는 게 아니고요. 일단 현실로, 아, 이게 내 현실이구나 하고 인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좀 담담하게 마주하는 태도.
인정하고 마주한다.
네, 그 책 부제 있잖아요. 단순하게 상처받고 쿨하게 사랑하라. 이 말에 사실 그 철학이 딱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아,
백혈병 진단이라든지 뭐 여러 번 수술 받으신 그런 고통들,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냥 주저앉지 않고 오히려 그걸 삶의 일부로 받아들인 거잖아요.
음,
그 힘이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 이걸 생각해보게 만들죠.
음. 불행을 인정한다는 거. 사실 말은 쉬운데 실제로는 엄청난 내면의 힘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럼요. 어렵죠.
자료에 나온 비유가 참 인상 깊었어요. 약한 나무도 지지대가 강하면 폭풍우에 넘어지지 않는다.
아, 네네. 그 비유요.
작가님한테는 그 스승 이케다 다이사쿠라는 분이 그런 정신적인 버팀목, 지지대가 되어주었다고요?
바로 그거죠. 그 지지대의 역할이 정말 결정적인 것 같아요. 우리가 어려운 시기를 지날 때 우리를 딱 붙잡아주는 어떤 신념이라든지 아니면 사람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어떤 가치관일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당신의 삶에도 혹시 그런 폭풍우를 견디게 해주는 지지대가 있는지, 있다면 그게 뭘까? 이걸 한번 되돌아보는 게 꽤 의미가 있을 겁니다. 이게 꼭 물리적인 도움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기둥이 될 수 있는 그런 존재 말이에요.
그렇군요. 그런 내적인 또 외적인 지지대가 딱 마련이 되면 그 다음은 이제 행동으로 옮기는 용기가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실행력이 중요하죠.
택시 운전대를 놓고 그 다음엔 카메라를 들고 세계 여행 디자이너로 변신하신 과정. 와, 이건 정말 극적인데요.
네, 정말 드라마틱하죠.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준비, 이 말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맞습니다. 명확한 목표가 있고 그걸 실행하려는 용기가 만나면 한 사람의 삶이 정말 얼마나 크게 바뀔 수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사례라고 할 수 있죠. 자료에서는 삶을 이렇게 비유하더라고요.
불행이라는 계곡에서 시작해서 성공이라는 능선을 지나서 행복이라는 정상에 도달하는 그런 등반 과정이라고요.
등반 과정이요?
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개념으로 변독위약이라는 걸 제시합니다.
변독위약. 좀 어려운 말인데요.
네. 이게 원래는 불교 용어인데요. 여기서는 꼭 그런 종교적인 의미를 넘어서요. 말 그대로 독을 약으로 바꾼다, 이런 아주 보편적인 삶의 지혜로 접근하고 있어요. 시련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는 거죠.
아, 변독위약. 그러니까 시련이라는 독을 오히려 성장의 약으로 바꾼다 이런 의미군요.
네, 정확합니다.
처음에는 정말 쓰디쓴 경험일 수 있지만 그걸 통해서 오히려 더 단단해지고 발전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작가님이 뭐 여행사 대표도 하시고 출판사 대표도 하시고 이렇게 여러 분야에서 성공 스토리를 쓰신 게 결국은 다 이런 마음가짐 덕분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시련 앞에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그걸 디딤돌 삼아서 더 높이 뛰어오르는 능력.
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그냥 뭐 한 사람의 특별한 성공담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혹시 삶의 어떤 고비에서 좀 힘들어하고 계신 당신에게도 어, 새로운 시작, 그러니까 제이의 인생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어떤 희망의 증거? 그런 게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과거의 어려움에 계속 발목 잡혀 있는 게 아니라 그래, 어제까지는 어쩔 수 없었어. 하지만 오늘부터는 내가 다르게 살겠다. 이런 결단이 새로운 길을 열 수 있다는 그런 메시지.
맞습니다.
실패나 시련이 끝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저희는 신점숙 작가의 삶과 그 책에 대한 자료를 통해서 시련을 마주하는 자세, 그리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에 대해서 좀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불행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용기, 또 든든한 지지대의 중요성, 그리고 시련이라는 독을 성장의 약으로 바꾸는 그 변독위약의 지혜, 이런 것들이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서요. 당신의 삶에서 혹시 마주쳤던 어려움이나 고난들, 그런 것들을 되돌아볼 때 과연 어떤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어쩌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독을 약으로 바꿨던 그런 경험들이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네, 그런 순간들을 발견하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요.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감사합니다.